안녕하세요. 메론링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비버니의 소원을 했고, 이번 시간에는 천재 푸푸린 스페셜 에피소드 두 번째를 할게요. 랭크 다이아 됐어요. 탐험대 축하해요. 맨 아래 거 암흑의 미래에서 그거 말씀이신가? 또 코골이가 또 아, 다음 판에, 지난번에 다음팟에 와주셨던 분이 님이셨군요. 번역해주신 분이. 이서 두목님, 베라페입니다. 들어갈게요. 기다리셨습니다. 세계 제일입니다. 였다. 고마워. 코레키리니 시테쿠다사이요? 코레키리 뭐지? 이제 적당히 해달라는 건가? 이걸로, 뭐야. 모두의 눈을 피해서, 요나요나 속 창고에서, 모두의 눈을 피해서 몰래몰래 창고에서 새 제1위를 갖고 오는 거. 전 이제 <laughs> 하기 싫어요. 이제는 끝내주세요. 제발요. 네오 오시타 토코로데 콘도와 누즈미구이 저게 저 어? 앗! 이거는 지킴의 오브? 지킴의 구슬? 괜찮아. 다행이야. 균열 같은 거 없었어. 다행이야. 떨어져가지고 깨질까 걱정했어. 호호호. 두목님한테는 이상하네요. 도쿠に関してはいつも雑に扱う사마가? 뭐지?
마모리노 오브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직역했어요. 근데 뭐 그렇게 잘 맞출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道具に関してはいつも雑に扱う 뭔가 물건을 다루는데 물건 저거 관리하고 그러는데 별 신경 안 쓰는 두목님이 이렇게도 소중하게 다루는 도구가 있었을 줄이야. 제이리한테 제이리를 슈차크? 슈차크는 뭐지? 제이리 수착? 슈차크. 슈차크. 집착? <laughs> 제이리한테 집착하고 있는 두목님은 항상 봤습니다만, 오늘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하지만 지킴이 오브에 지킴이 구슬에 또 그런 지킴이 구슬이 또 그렇게 귀중한 전용 도구였을 줄이야. 그래도 이거는 벌레 타입한테만 효과가 있었을 텐데 두목님이 갖고 있어도 별 효과는 없지 않아요? 확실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특별한 거야. 특별한 거? 응, 특별한 거. 그리고 내가 탐험가를 꿈꾸게 된 그 원인이야. 겐텐 어쨌든 스페셜 에피소드 2 천재 푸푸린 시작합니다. 때는 옛날 옛적 예전. 그래, 그거는 내가 아직 어린아이일 때, 내가 푸크린이 아니라 푸푸린이었을 때 이야기야. 어느 날 모두가 평화로운 초원이 있고 작은 집에서 내가 태어나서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 아이고, 잘 잤니 푸푸린? 응, 안녕히 주무셨. 안녕 아빠 엄마. 예, 푸푸린. <laughs> 잠깐만. 엄마라서 또 이거 눈썹이 또 약간 기네. 나이가 든다기보다는 성장하면서 진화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려는 약속이 있지 않았어?
구미도 많이 사왔어. 다 같이 먹으렴. 와, 아리가또 마마. 푸푸리는 엄마한테 구미를 많이 받았다. 푸푸린 짱. 푸푸린 짱. 놀, 올, 노, 올, 자. 자, 봐봐. 벌써 친구들이 왔어. 조심하고, 몸 조심하고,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렴. 돌아오는 거다. 응, 갔다 오겠습니다. 스페셜 에피소드 천재 푸푸린에서는 푸푸린이 주인공입니다. 푸푸린을 조작해서 이야기를 진행해봅시다. 그리고 모험 기록은 푸푸린의 침대에서 기록할 수 있어요. 제일 왼쪽 위에 있는 게 푸푸린의 침대예요. 모험을 기록하고 싶을 때는 푸푸린의 침대로 가봅시다. 오, 맙소사. 두목님의 엄빠가 둘이서 합을 맞춰서 한 발씩 한 발씩 들면서 뛰고 있어. 아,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끔찍하게 거대 사과를 머리로 굴리고 있는 혼종을 낳은 것인가. 끔찍하다. 그때는 이렇게 끔찍한 혼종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을 텐데. 아, 푸푸린 짱! 다들 기다렸지? 와, 가자 가자. 어? 침대가 두 개가 아니라 하나였나요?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였나요? 어머? 어머 어머? 자, 그럼 오늘은 뭐 하고 놀까? 얘들아, 오늘 뭐 하고 놀까? 흙장난하자. 뽀뽀! 싫어. 여자는 도로코난카 나루노와 이야나노요. 무추무추. 근데 솔직히 푸크린이면은 끔찍하지 않나요? 사과를 굴리는 건 둘째치고 이렇게 포텐셜에다가 대마왕이라는 이분이 아주 여러 가지가 짬뽕이 되어 있어가지고 성격이. 나 구미를 갖고 왔는데 다 같이 먹을래? 와, 먹을래 먹을래. 구미 다 아이스키 정말 좋아.
고마워, 푸푸린. 구미 맛있어. 푸푸린 짱 멋있어. 나도 기뻐. 친구, 친구. 친구, 친구는 어릴 때부터 했던 말버릇인가 보다. 와, 구미. 맛있죠? 응, 맛있죠. 아리가또. 그럴 수도 있죠. 어이, 너네들. 너네들 거기서 뭐하고 있어? 이제 그 불리는 이유가 이제 이렇게 전개되겠죠? 저 녀석들은 이지메코? 뭐 비행 청소년 같은 걸로 보면 되나? 어쨌든 다크펫이랑 스콜피. 어이 푸푸린, 너 구미 갖고 있니? 어이, 우리들한테도 구미 좀 줘. 많이. 응, 그래. 친구, 친구. 푸푸린짱 어째서 저렇게 나쁜 애들이랑도 친하게 지내는 거지? 나도 다크펫네랑은 가끔씩 놀긴 하는데 그래도 항상 명령이나 하고 무서워, 저 두 마리. 푸푸리는 저 두 마리가 무섭지 않은 걸까? 역시 구미는 맛있어. 확실히 이 녀석이 왜 우리들을 무서워하지 않는지는 후기미? 무키미? 뭐 의문 같은 걸로 보면 되나? 정말 맛있어. 와꾸와꾸. 그래도 이 녀석 안 돼요, 왜 이래요. 키테 크레를 가라. 어쨌든 명령을 들어주니까 좋네. 헤헤헤. 헤헤. 어이, 구미 더 줘. 나도. 응. 어? 얼랄라? 구미 이제 더 없어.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왜일까? 미안. 하하하. 어쩔 수 없네. 뭐 당연히 우리가 전부 먹어버렸으니까. 아, 먹어버린 거를 눈치채지 못하는 건가 이 녀석은? 뭐 용서해줄까?
다음에는 더 많이 구미를 갖고 오는 거야. 응, 친구, 친구. 아, 푸푸리는 다크펫네한테 속고 있는 거를 모르고 있는 것인가? 나 저런 거 싫어. 용서 못해. 용. 저 접근하면 위험해. 따라다딴. 얘들아, 일단은 푸푸린의 엄마한테 상담해보자. 응. 응. 꼬지르기 샷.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에. 원래는 자라 착한 아이, 너는 정말로 귀여운 아이 이거긴 한데 그냥 자장가니까. 쿨쿨. 잠들었어. 있잖아 남편, 조금 걱정되는 게 있는데. 응? 뭐야 부인? 오늘 푸푸린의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푸푸린 나쁜 애들한테 이온이 츠카와레테루? 나쁜 애들이랑 어울리고 있는 것 같아. 나쁜 애들이랑? 응. 그리고 그렇다고 푸푸린의 친구가 나한테 상담하러 왔는데, 얘기하러 왔는데, 있지 남편, 저 아이 이대로면은 불량배 같은 거 되는 거 아닐까? 저 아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고 조금 걱정돼서. 그건 확실히 좀 걱정이네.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푸푸리는 정말 밝은 애고, 그리고 아미 저렇게 보여도 케코시와 시카리시테로? 뭔가를 확실히 하고 있다는데 뭘 확실히 하고 있다는 건지. 저거 마음으로 봐야 되나 저거를?
그리고 예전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예전에 푸푸린이랑 둘이서 산 오르고 있을 때, 아이, 좋아요. 괜찮아요. <laughs> 눌러주는 것도 고맙긴 한데, 눌러주면 고맙지만 그렇다고 눌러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괜찮아요. 그냥 누르고 싶으면 누르는 거지. 푸푸린이랑 등산할 때, 등산하는 도중에 우리는 갑자기 비가 내려서 폭우라고 해야 되나? 아라시를? 모르는 한자가 너무 많아. 모르는 단어도 너무 많아. 무서워. 괜찮니, 푸푸린? 응. 갑자기 비가 내리는 거라 지반이 약해지고 있어. 빨리 산을 오리나이. 어쨌든 여기 있으면 위험해. 빨리 가자. 응. 손잡고 가세요. 물론 위험하겠지만. 우와, 푸푸린. 그때 내 위에 엄청나게 뒤딱 큰 바위가 떨어지기 시작한 거야. 우와, 아빠! 이젠 끝났어. 깔릴 거야. 그렇게 생각했을 때, 탓! 박살. 띠용? 왠진 몰라도 바위는 부서져 있었고 나는 바위한테 깔리지 않고 살았지. 살아났지. 푸푸린이 고아가 될, 아니 고아는 아니구나. 엄마가 있으니까. 어쨌든 아빠를 여일 뻔했는데 자기 힘으로 구해냈어. 그때 뭔 일이 일어났는지는 지금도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는 분명히 그때는 푸푸린이 날 구해준 거야. 그것만큼은 확실해. 저 아이는 뭔가 이상한 힘을 갖고 있어. 신비한 힘을. 아니, 強いパワーを持っているとかだけじゃなく. 그거는 그저 강한 힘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 끝날 설명이 아니야. 모두가 곤란해 있을 때 하지메테 하키사레루 요나. 모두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발휘하기 시작하는 그런 상냥함도 가진 힘이 저 아이한테는 있는 것 같아. 부인의 걱정도 이해가 되지만 좀만 더 저 아이를 믿어보자. 믿어주자. 그렇구나. 미안해, 남편. 괜찮을 거야. 뭐라고 해도 우리 애인걸. 또 부인이 걱정하는 것도 괜찮은 거니까 신경 쓰지 마. 왜냐하면은 부인이 신경 쓰는 거는 그만큼 부인이 푸푸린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거니까. 응. 고마워, 남편. 다음날 아침. 이 브금도 아까 파란 구조대 작은 숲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것도 파란 구조대에 있던 브금이에요. 일어날 때. 안녕, 아빠, 엄마, 엄빠, 응, 오하요, 오하요. 똑같은 말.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와. 오늘도 친구들이랑 나가니? 응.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잘 갔다 와. 조심히, 차 조심. 아니, 어차피 차가 돌아다니진 않겠지만. 에? 탕겐고코 시타이? 탐험 활동인가? 아닌데, 카츠도인데, 활동은. 어쨌든 탐험하고 싶다고? 응. 우리는 지금까지 동경하는 탐험대가 되어서 미지의 세계로 탐험하고 싶은 거야. 탐험하러 갈 거야. 어때? 멋있지? 그래서 미지의 장소라는 거 어디로 가는 거야? 좋은 질문이야. 탐험가 놀이? 그런 거예요? 고코가 놀이 같은 건가 보구나. 아소비 같은. 지금부터 시타가탄 탄켄카 토시테 카치아크 스르데아로 스보미쿤.
우리들이 목표로 하는 장소는 암흑의 숲이야. 뭐요? 암흑의 숲이라고? 절대로 안 돼. 그 숲은 절대로 가면 안 된다고 엄마가 그랬다고. 숲 안에는 무서운 괴물이 있다는 소문도 있다고. 왜 거기를 가라는 거야? 그런 곳이니까 가는 게 탐험가라고. 그렇다면 혹시 너네들 가는 게 무서운 거야? 무서운 게 아니야. 그래도 가면 안 되는 곳에 가는 거는 절대로 좋지 않으니까. 난 안 가. 싫어. 탈주. 나도 사양할래. 나도. 탈주. 뭐야. 도쿄가네? 담력이 없다는 건가? 담력 같은 게 없다는 건가? 어쨌든 사실은 무서우면서 무서운 주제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게 <laughs> 저 녀석들 나중에 커도 탐험가 같은 거 절대로 안 될 거야. 있잖아, 탐험가라는 거 뭐야? 탐험대라는 거 뭐야? 뭐야? 너 탐험대도 몰라? 응. 그래도 여기 남아있다는 거는 너 탐험대 할 맘 있어? 응, 있어. 띠용. 뭐 괜찮나? 너라도 괜찮으니까 쫓아와봐. 따라와봐. 응, 고마워, 친구. 요시. 미나노모노 세레츠? 알았냐? 지금부터 우리 탐험대는 암흑의 숲으로 간다. 용기를 갖고 전진하자. 오, 어, 에이, 에이, 오, 오, 어. 그렇게 나는 갈 맘도 없었는데 가게 되었어. 키노 아침하기. 곤란 상태가 안 되게 된다. 오, 이건 지니고 있어야겠다. 이걸 지니고 있으면 나중에 창고로 가서 내가 몇천 골짜리를 손에 넣을 수 있겠지? 개꿀.
기술은 뭐 갖고 있나? 뺨치기, 웅크리기. 이거 마네코는 흉내내기인가? 이건 뭐지? 아마에르? 아, 적, 애교 부리기? 그냥 막치기만 있으면 되겠지. 들어와. 그냥 한 방에 죽네. 다른 애들 말 한번 걸어볼까? 빨리 가, 앞으로. 용기를 갖고 전진하는 거야. 우리는 누구도 막지 못해. 막을 수 없어. 이 자식들 나름 순수한데? 어이, 어딜 깝쳐. 두지실라고. 뭐야? <laughs> 워프 스위치. <laughs> 게이드? 한참 돌아가야 했는데? 어쨌든 푸푸린이 기가 막히게 세네요. 어야.